안녕하세요, 코뚱이 유아. 오늘 할 것은 잠깐만, 아이고 아프라. 직공 방간 드레이븐. 이거 밤의 끝자락 들고 있으면 이게 개사기라니까. 나, 노틸러스가 나한테 궁을 쏠 수가 없어. 안타깝다 진짜. 입대한 지 칠 일 만이라고? 늘 말하지만 방송 보는 시청자분들 진짜 제발 누구 챙길 생각하지 말고 본인만 챙기세요. 진짜 무조건 자기 목숨, 자기 인생이 제일 중요합니다. 남 인생 불상 동정 절대 죽어도 하지 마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진짜로. 알겠어, 풍 안 쏠게. 야 이 새끼야! 어차피 안 쐈잖아. 그리고 내가 내가 풍 쏘라고 한 적 거의 없을걸? 내가? 쏴달라고 언제 했어? 지금 쏴달라는 겁니다. <laughs> 장난이고. 일단 이번 판 하고 얘기 다시 할까? 드레이븐 잡았는데 유튜브 각만 좀 뽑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코뚱이 유아. 오늘 할 것은 잠깐만, 아이고 아프라. 직공 방간 드레이븐. Wow wow wow, 재밌겠다. 직공 말고 집공. 아. 아니 뭐 한 거야? 아니 야, 어! 야! 어이 탈리야 이 돌덩이년아, 어? 아니, 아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요할 때 한번 해주는구나. 돌, 돌려야. 제발 탈리아 형님들, 당신들 탈리아 유저 점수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이런 상황일 때 그냥 무조건 더블유 이렇게 먼저 삑! 멋지게 더블유 이 이거 하지 마세요. E 먼저 깐 다음에 평타 쪽 넣다가 피할래 말래 피할래 말래 심리전 더블유 폭삭. 뭔지 알겠지? 이것만 잘한다면은 내가 탈리아해도 잘하겠다 진짜. 그러지마. 라인 많잖아 형님. 이런 상황일 때 라인이 말릴 때 도망가세요. 딜교를 하지 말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우리 탈리아 아유 잘한다. 탈리아 너무 잘해요 형님. 탈리아 형님 차차차. 탈리아 형님 차차차. 근데 사실 우리 없어도 따긴 했어. 근데 어. 동선이 좋았다. 만약에 그 미친 광녀가 올 수도 있잖아. 예 하면서 오면은 맞받음. 아 이거 템 트립 아니냐? 아야! 아 비스켓 생겨서 템 거절이 안 돼. 아 그냥 아 이거 크아 아 이게 이런 우연이. 근데 원래 밤의 끝자락 갈라 그랬어요. 밤의 끝자락이 왜 좋냐? 적의 다음 스킬을 한번 막아주는 주문 방어막을 생성합니다.
레인 엘빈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플러스 공격력 오십에다가 방어력 관통력 십오, 체력 이백오십.
유튜브 친구들 코뚱잉하자.
가격 또한은 싸다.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템트리거든. 그리고 라인저 때 노틸러스가 Q를 끌 때 한번 씹어준다면은 그때는 완전 그냥 대승리. 유튜브 먹고 살기 힘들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우산.
아 근데 아니 아니 그냥 내가 못한 거라서 인 걸로.
처치했습니다.
야미 바르스. 그럼 뭐 어떻게 해줄까요? 아니 나 잘함. 니가 못함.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이브 했는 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트롤이야. 아 진짜 개트롤이었다. 미안합니다. 아 코뚱이한테 벌 줘야 돼. 에, 에이. <laughs> 끌어봐, 끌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믿을만하네. 마음에.
더블 킬.
죽음의 소용돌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뿡아 사랑해. 그래 돌려야.
있습니다.
어? 브라자 있나?
서지되었습니다.
그래 노틸러스 이거 밤의 끝자락이 사귄 게 이거 들고 있으면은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니 이거 밤의 끝자락 들고 있으면 이게 개사기라니까. 나, 노틸러스가 나한테 궁을 쏠 수가 없어.
소환
아 드레이븐 하면 좀 쉽긴 하다. 근데 드레이븐을 하면은 좀 다른 원딜이긴 하다, 그지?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리긴 좀 짧기는 해. 한 판 더 하자. 드레이븐 딱 한 판만 더 하고 싶어 진짜. 밴하지 말아주세요. 유튜브 각만 좀 찍자. 나 퇴근하고 싶어. 아 무슨 소리예요 형님. 뭔 원챔이야. 저 안 보이세요? 꼬르키 오십칠 퍼센트, 제리 육십이 퍼센트, 주시안 칠십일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아 진짜 섭섭하게 하시네. 익! 아 진짜. <laughs> 이 머리 디스크. <laughs> 이건 밴이야 또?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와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시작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아군이 당했습니다.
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 주먹밖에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무회전 킥에 맞아버린 스웨인.
아, 몰라.
<laughs> 방금은 하면 안 됐지.
그냥
라인도 안 좋고 서포 판테온 옆에서 숨어가지고 방패로 내 머리라도 쳤어봐. 나 그냥 가버리는 거잖아. 제피티 형이랑 듀오하는 거 재밌을 것 같다고? 난 전혀 재미있을 것 같지 않은데?
제압되었습니다.
필요해. 제대로 된 친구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할 차례였더라.
서중입니다.
아, 개판칠 차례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는 뭐야? 쟤들은 파밍 안 하냐? <laughs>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파밍 좀 해봐!
더블 킬.
무스키아님 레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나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십 분 이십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지켜주다. 왜? 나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도대체 뭔데? 그만해봐. <laughs> 씨에스 좀 먹게. 아, 미치겠네. 아니, 여기 피지컬 좋은 골드 게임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만! 내 벨트 참.
아, 까비. 또 싸워 여기는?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완전 멋진 도시가 떠올랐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얘, 얘들은 뭐하냐? 근데 이게 적절한 타이밍에 합류를 잘하는 것도 점수를 올리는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은데? 가야 될지 안 가야 될지 그 판단이 진짜 어려운 거긴 해. 근데 사실.
아, 아, 개판칠 차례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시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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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와, 설마 트타 top에다 탄 거야? 쟤도 대단하다. 이번 판은 무엇을 가냐?
나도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이게 막 유령무희 무대 뭐 이런 거 하잖아. 보석 연사포 이런 거 말고 유령무희가 좋아요. 유령무희. 얘 뭐 추격전하는 곳 얘가밖에 탱커 없고 이속이랑 공속으로 찍어 누르면 돼요. 또 싸워? <laughs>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까 내가 저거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앨리스, 야, 앨리스 bottom에 있는데?
동아의 받아라.
학살 중입니다.
나 소용없다니까.
적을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뒤에 판다 귀엽다? 이! 너가 더 귀여워. <laughs> 헤로롱 호에. <laughs>